안녕하십니까. 택티컬 포토 채널 택티컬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도 flashlight 제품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꾸준하게 리뷰해드리고 있는 오라이트의 제품, 신제품 나온 지는 작년쯤에 나온 것 같네요. 저희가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앵글라이트, 구십 도로 꺾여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앵글라이트의 제품이에요. 오라이트의 페론 시리즈가 오라이트의 대표적인 앵글라이트 라인업인데, 이 제품은 그 앵글라이트 라인업 중에서 비교적 최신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페룬 투라는 제품입니다. 한번 거두절미하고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리뷰는 국내 최대 택티컬 밀리터리 쇼핑몰인 넷피엑스의 협찬으로 만들어진 동영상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라이트 언제나 깔끔한 패키지를 보이죠? 전면부에 간단한 뭐 최대 광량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최대 조사거리 이렇게 좀 가볍게 나와 있습니다. 백육십 미터를 쏠 수 있는 그런 광량, 그 다음에 이천오백 최고 루멘. 뒤에 보면 이제 또 다양한 기본적 제품 이렇게 또 스펙이 써 있습니다. 보시면은 터보 모드 이천오백에서 팔백 루멘, 뭐 다양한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거 제가 나중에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열어볼까요? 자, 열면은 네, 언제나 환영의 인사말 있죠? 감사합니다. 저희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영의 인사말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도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들, 초반에 이제 앞에 있는 실들, 방전 실들 빼주고, 이제 전면 커버 띄워주고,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열어보면은 자, 네. 기본적으로 본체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액세서리 키트들 이렇게 있죠. 액세서리 키트 빼고, 또 빼면은 또 이 안에 또 예전에 리뷰했었던 페런 키트하고도 뭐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열어보면은 이렇게 또 매뉴얼, 그 다음에 헤어밴드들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앵글라이트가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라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찾아보니까 <laughs> 이런 제품이더라고요. 이거 엄청나게 옛날에 진짜 크립톤 전구 쓰고 진짜 D셀 건전지가 사용을 하는 그런 옛날에 풀톤사의 그 미군 라이트인데, 참 이런 거와 지금 제품을 비교를 하면 엄청나죠. 뭐 광량이나 무슨 런타임 이런 거 비교를 하면은 요즘에 나오는 라이트들의 기술의 발전은 정말 새삼스럽게 대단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확실히 아웃도어 활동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밤길을 간다던가 할 때 이런 앵글라이트 제품이 편리하긴 편리해요. 맥라이트라던가 뭐 슈어파이어 같은 직선형 라이트들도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편리할 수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라이트를 가지고 걸어 다녀야 된다, 아니면은 뭐 이제 양손을 써야 되는 상황에는 이런 앵글라이트의 활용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페런, 일반 페런, 이 제품과 형태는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전면부에 이렇게 또 광원부 있고 스위치 위에 있고, 뒤에 클립들, 그 다음에 충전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디자인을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이피 이제 페룬 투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좀 더 커지고 이제 용량이 높아진 이일칠공공 배터리를 사용해요. 보시면은 자, 빼보면은 네, 실 빼고 이일칠공공 배터리를 사용하는 이렇게 좀 여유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 같은 경우에는 일팔육오공을 사용하고 있죠. 배터리 사이즈를 조금 차이를 보일 수 있는데 그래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커졌는데 뭐 일 센티미터도 더 커진 것 같지 않아요? 길이 같은 경우는 부피도 좀 그런 것 같고요. 위에 쪽 버튼을 누르면 이제 또 광량을 조절하면서 이제 작동이 가능합니다. 참 재밌는 게 이 버튼의 각도가 이게 살짝 이렇게 바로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살짝 꺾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엄-, 검지손가락으로 누른다던가 아니면 엄지손가락으로 딱 누를 때 아주 미묘하게 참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제품이 지금 완충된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작동을 딱 시키면은 진동이 웅웅거리면서 울어요. <laughs> 소리나 이런 걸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오라이트 제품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배터리가 십 퍼센트 이제 잔량이 조금만 남았으면 빨리 충전을 하라고 진동 기능이 있는 게 다 장점이거든요. 보면 지금 이게 또 껐다 켰다 하면은 지금 빨리 충전하세요 하면서 웅웅 거리면서 손에서 지금 울고 있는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페룬 원도 보여드렸지만은 이제 또 근접에서 보시면은 이제 보이시나요? 이게 고광량 모드에 있다가 이제 약간 근접하게 접근을 하면은 광량이 싹 줄어듭니다. 지금 저희 지금 카메라상으로 느끼시는가 모르겠는데 이런 기능들도 이제 지도를 본다던가 중간에 이제 좀 광량을 줄여서 사용을 해야 될 때 이렇게 또 편리한 이 기능을 가지고 있죠. 이제 전면에 보시면은 이 검은 부분이 이제 또 그 적외선 근접 센서이기 때문에 앞에 장애물이라던가 뭔가 근접해 있다 그러면 자동으로 광량을 줄여드리는 그런 센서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라이트 제품의 전반적인 또 충전 방식의 공통점은 이렇게 또 엠씨씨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로 자동으로 이렇게 딱 붙인 다음에 이런 유에스비 충전 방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충전하는 법도 이렇게 공통적인 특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빨간불이 지금 들어온 상태예요. 이렇게 충전이 지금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페룬 원도 이렇게 같이 충전지를 이제 호환이 가능하죠. 지금 페룬 원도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페룬 시리즈가 어떻게 보면은 오라이트 제품의 아주 주력으로 하는 그런 또 이디씨, 그리고 이제 각종 미션 라이트 아니면은 뭐 나이트 워커들을 위한 라이트로 아주 좀 주력 제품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중소 라이트가 이렇게 또 <laughs> 세트가 딱 되는 거죠. 아, 뭐 다 이제 제품들의 좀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사이즈나 이게 미션에 따라서 이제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종 장비 쪽에다가 이제 걸고 다닌다던가 뭐 그런 걸 위해서 이렇게 two-way 방향의 클립이 있어서 뭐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 장비에다가 어깨끈 쪽에다가 걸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헤드램프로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밴드가 연결이 돼 있어요. 이게 탄력 밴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예, 이런 상태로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버튼으로 예, 조작이 가능하고요. 강, 중, 약. 조금 무거운 감이 있어가지고 이제 착용을 하실 때 뭐 헬멧이라던가 모자 위에다가 이렇게 착용을 하시는 게 조금 좀 무게감을 덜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피엑스 팔 수준의 정말 엄청난 아이피엑스 팔급이면은 이제 방수 중에 제일 높은 방수 레벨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일 점 오 미터 충격 방지 기능이 있고요. 뭐 무게는 이제 백육십일 그램 정도 배터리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이제 아주 가볍게 휴대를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만약에 뭐 이디씨용으로 쓰신다던가 그러면은 뭐 더 작은 이제 이 제품을 쓰시는 건 좋겠고요. 이제 조금 이제 오래 쓰셔야 된다, 장시간 쓰셔야 된다, 아니면은 페런 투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작은 모델 뭐 있으니까. 근데 이왕이면은 뭐 약간 사이즈가 조금 커도 좀 배터리 용량이 좀 큰 걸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가격 차이도 그렇게 크게 나지 않을 겁니다. 또 오라이트 제품을 넷피엑스에서 구입하시면은 또 오 년 동안의 warranty 기간 동안에 고장이 났을 경우에 이제 에이에스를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오라이트의 앵글라이트 페런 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워낙 뭐 검증된 제품이고 뭐 사이즈도 다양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나이트 워커 아니면 아웃도어맨들 분들한테 꼭 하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또 신뢰성 있는 제품이고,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것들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뭐 소소하게 사용을 할 때 배터리가 모자랄 때 뭐 진동 기능이라던가 뭐 근접 센서라던가 이런 것들은 정말 다른 라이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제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택티컬 포토 채널 오늘 오라이트의 페런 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일상에서 아웃도어에서 미션에서 도움이 되는 실전적인 택티컬 기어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공유, 알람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